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오늘은 장중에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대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했는데 현재는 칠 일 이평선에서 잘 지지가 되고 있고 이 저점 매수도 유입되면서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대로 많이 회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도 아직 괜찮습니다. 지금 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이평선은 사일선인데 어, 사일선 같은 경우는 코인시장에서는 급등선으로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종가 기준으로 이 사일선이 이탈이 되지 않는 한 급등 흐름은 계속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일 전 지금 리플이 드디어 또 한 번 신고가를 갱신을 했죠. 자, 그에 따라서 현재 차익 실현 물량들이 지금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이 저점 매수세도 계속해서 잘 견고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높여 나가고 있죠. 자, 그만큼 현재 고래 세력들이, 어, 이 저, 어, 저점 매수세로 좀 개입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이제 곧 본격적인 랠리를 현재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도 이런 조정 구간이 나타날 때마다 우리가 뭐 즉각적인 반응을 하면서 뭐 매도라든가 손절을 하시게 되면은 이것은 결국 고래 세력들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대응하시기보다는 우리 좀 더 관망을 하시, 어, 해주시면서 어디에서 지금 지지가 되고 저항을 받는지 이런 구간들을 꼭 확인하고서 함께 공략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어, 리플이 지금 올 연말까지 자, 다섯 달 정도 남았죠. 어, 십오에서 이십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은 약 삼 점 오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 최소 다섯 배 이상의 우리 수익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전망인데 이 부분도 한번 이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코인시장 전반적으로 지금 큰 악재도 하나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악재라고 하는 것은, 어, 일본에서 현재 이 정치적인 상황이 굉장히 좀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지금 이 금리에도 많이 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데 이것은 결국 우리 글로벌 증시와 코인 시장에도 굉장히 큰 변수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 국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어떻게 지금 파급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피씨 전용 링크, 그리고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짬 나실 때마다 음, 하루 한 십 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어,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더불어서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비중관리가 투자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데, 어, 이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를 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 이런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어, 코인 투자에 대해서도 굉장히 재미를 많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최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실 거니까 이 부분 꼭 모두 챙겨보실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내용 굉장히 쉽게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소통방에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어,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소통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으니까 뭐 새벽에든 언제든 시간 관계없이 언제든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어, 리플 외에도 혹시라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도 추천해 드리고 있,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물론 백 퍼센트 모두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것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리플이, 어, 최근 약 칠천만 달러 규모의 지금, 어, 리플이 익명의 지갑에서 코인베이스 거래소로 좀 이동이 되면서 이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를 현재 매도하는 매도의 움직임이 현재, 어, 포착이 됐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리플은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흔들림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현재 암호화폐 시가총액도 사조 달러를 돌파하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회복이 되고 있고, 또 미국, 어, 내에서 규제 환경도 좀 점차 우호적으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코인장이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좀 좋, 어, 좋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지금 비트코인의 도미넌스 차트가 이전 전저점을 지금 이탈하면서 굉장히 하락 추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살짝 반등하긴 했지만 지금 일단 추세 자체가 전저점을 좀 깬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어, 비트코인의 도-, 점유율이 좀 많이 조-, 어, 줄어들고 있는 부분이고, 자, 그에 따라서 지금 이더리움 알트코인의 대장이죠. 대장 코인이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전형적인 알트코인의 시즌이 현재 도래했다는 걸 좀 어느 정도 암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코인장도 이제 본격적으로 알트코인, 어, 그중에서도 메이저 코인이죠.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그리고 우리 리플 코인들이 이제 두각을 드러나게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파생상품 시장에서도 리플의 상승세는 확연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코인글래스 분석에 따르면 리플의 무기한 선물의 미결제 약정은 천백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기관 중심의 이 강한 매수세가 현재 들어오면서 상방으로 계속해서 지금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칠천만 달러 규모의 이제 매도 움직임이 지금 포착이 됐는데, 칠천만 달러면 어 거의 천억 원에, 천억 원에 좀 육박하는 금액입니다. 적지 않은 금액이죠. 그런데 이것은 리플 거래량에 비하면 굉장히 좀, 어, 좀 소소한, 예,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 굉장히 중요한 움직임이 포착이 됐는데, 자, 이십 일 낮 두 시입니다. 지금 한 세 시간 전쯤인데, 지금 자그마치 이억 개의 리플이 지금 지갑에서 또 지갑으로 이체가 됐습니다. 육, 어, 육억 팔천칠백만 달러인데, 이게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지금 구, 우리 원화로 환산하면은 구천오백억 원입니다. 지금 거의 일조 원에 육박하죠. 자, 그러면 이 금액이 어떤 금액이냐? 바로 지갑에서 보통 지갑으로 또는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이 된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더 이상 매매를 하지 않겠다, 매매에 참여하지 않고 나는 그대로 그냥 손 놓고 보겠다, 장기 보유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우리 흔히 매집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 변동성에 따라서 지금 우리 개인분들이 좀 많이 던지고 있는데, 이 물량들을 고래 세력들은 다 매집 관점으로 현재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현재 리플 같은 경우는 아직 먹을 수 있는 수익권이 굉장히 많이 열려있고, 이제 이 펀더멘탈이 이제, 어, 날개를 펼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곧 소송도 마무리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티에프 출시, 아이피오, 그리고 미국에서 추진하고 있는 전략적 비축 계획이라고 하는 이런 대형 호재들이 아직까지 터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둘씩 터져나가면서 본격적인 방향성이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신다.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조정 구간에 우리가 즉각적인 반응을 하면서 매도나 손절하게 되면은 이것은 결국 고래 세력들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다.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을 활용해서 우리가, 어, 단 한 개라도 여러 번 여러 개 되시는 만큼 더욱더 많이 선점을 해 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꼭 삼아 주실 것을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절대 기준 없이 지금 막 들어가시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이 왜냐하면 이 코인의 특성상 변동성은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현재 어느 정도 지금 이평선들이 조금 무너진다 하더라도 현재 사천사백팔십삼 원도 강력한 지지선이고, 이것이 무너지게 되면 그 아래로는 사천이십 원이 강력한 지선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 사천이십 원은 제가 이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던 가격대인데, 작년 십일월 달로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어, 십일월 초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에서 이겼죠. 그러면서 이 트럼프 효과로 리플이 가장 많은 수혜를 받습니다. 약 일곱 배나 급등을 했죠. 그런데 한 번에 급등한 것이 아니고 중간에 바로 이 사천이십오 원 라인에서 강력하게 저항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게 저항을 받으면서 한 달가량 이제 박스권 연, 장세가 좀 연출이 됐는데, 이 고래 세력들이 이 기간 동안 자그마치 칠조 원이 넘는 엄청난 자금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의 하단 라인이 그동안 계속해서 지지선으로 작용해 왔었고, 상단 라인은 저항선으로 작용해, 작용해 왔는데, 자, 이제 이 구간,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저항선이 아닌 강력한 지지선을 현재 구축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어느 정도 변동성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사천이십오 원은 강력한 지지 라인이 좀 구-, 어, 이 지지 라인으로 작용되면서 강력한 반등으로 전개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겁먹으실 필요가 전혀 없으신 거고, 지금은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때입니다. 일정 비율의 현금을 항상 좀 준비를 해줘야 되고, 나중에 급락 흐름 혹시라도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는 저점 매수로 적극 개입을 하면서 이 반등할 때 이 보너스 수익을 두둑이 챙겨 나가는 거죠. 자, 이런 것이 바로 이제 비중 관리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래서 투자에서는 우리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도 중요하지만 이 비중 관리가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이 변동성 나올 수가 있고, 또 악재라고 하는 것도 이 돌발 악재가 가장 무섭죠. 이 예견되는 악재는 그렇게 무섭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지만 돌발 악재에 대해서 우리가 방비를 할 수가 없는데, 이에 대한 방비가 바로 비중 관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아무 구간에나 지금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서도 안 되시고 몰빵하는 것도 절대 위험하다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안전한 구간 구간별로 함께 공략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고, 또 더군다나 이 우리 코인시장이라고 하는 건, 투자라고 하는 것은 호재가 뚜렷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 가격에 바로바로 반영되는 것이 아니죠. 자, 미리 선 반영이 되거나 조금은 뒤늦게 반영되다 보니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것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우리가 좀 잘못된 위치에서 잘못된 선택까지 하게 되는데, 시세는 분명히 이제 추세는 분명히 이제 상방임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위치에 들어가게 되면은 오히려 손실을 보게 됩니다. 손절을 하게 되는 상황까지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보통 이것은 이제 우리가 포모라고 하죠. 예, 시장이 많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어, 지금 남들은 다 수익을 내고 있는데 나 혼자만 아직 뭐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이 나 혼자만 뒤처지는 것 같은 어떤 초조감, 두려움, 박탈감을 느끼는 것을 바로 포모라고 합니다. 이런 박탈감이 극에 달하게 되면은 시장이 이 단기 고점 신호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추격 매수 끝은 여러 번 결국 손절입니다. 어, 고래 세력들은 절대로 우리 개인들을 같이 끌고 가진 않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기간 조정을 하거나 아니면 가격 조정을 밑으로 쭉 빼면서 랠리를 펼쳐가게 되는 것이죠. 절대 우리는 이런 단기 고점 부근에선 절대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되고, 추격 매수 끝은 손절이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맥점 자리, 보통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고 하죠. 이런 자리만 함께 기다렸다가 공략해 나가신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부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리플 상상 이상의 가격이 온다. 연말까지 십오에서 이십 달러까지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오스틴 힐테는 자, 최근 리플의 상승세가 기존 예상을 초과해서 상상 이상의 가격 수준에 도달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라고 전망을 내놨습니다. 이번 상승은, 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을 넘어선 구조적 흐-, 흐름이다라고 좀 평가를 했고, 특히나 이 리플의 시가총액이 단 일주일 만에 천오백억 달러에서 이천칠십억 달러 이상으로 급증한 점에 주목을 했습니다. 네, 하나 기준으로 일주일 만에 칠십조 원이 넘게 시가총액이 증가했다고 하는 것은 자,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기관들의 이 견고한 자금이 지금 규모 있는 자금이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걸 반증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리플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예상을 훨씬 웃돌고 있다라면서 추세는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은 삼 달러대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만큼 십 달러는 이제 보수적 예상에 불과하고 상단, 상단으로는 십오 달러, 그리고 극단적으로는 이십 달러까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러한 예측에는, 어, 단순히 기술적인 분석만이 아니고 리플 이티에프 출연 기대감, 그리고 리플과 에스이씨의 이 법적 분쟁 해결 가능성, 그리고 최근 이 시가총액의 상승세 등이 핵심 촉매제로 작용할 것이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힐튼 분석가는 이제 다수의 호재가 이제 동시에 정렬되고 있다라면서 자, 올해 리플의 폭발적 랠리 가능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의 소송도 이제 곧 거의 끝이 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에스이씨, 어, 리플 측에서는 항소를 취하를 했고, 또 에스이씨 측에서만 항소를 취하를 하게 되면은 소송은 그대로 끝이 나게 되는데, 자, 최근 이 에스이씨 측에서는 이 매주 목요일마다 계속해서 비공개 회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난주 목요일에도 이 비공개 회의를 통해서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이 사안이 좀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 좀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에스이씨 내부에서도 굉장히 심사숙고하고 있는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어, 전해지고 있고, 또 이 소송 취하에 대해서는 에스이씨 측에서도 팔월 십오일까지 최종적으로 입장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 전까지는 이 소송은 완벽히 마무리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자, 이번 빠르면 이번 주 목요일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에스이씨에서 비공개 회의 칠월 이십사일 날 좀 잡아놓은 부분이고, 이 비공개 회의 close meeting 내용으로 좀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총 네 가지 회의 주제가 있습니다. 금지 명령 조치의 제정 및 해결, 소송 청구의 해결 등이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현재 리플의 사안을 좀 다루게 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현재 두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는 소송 취하를 할 것인가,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벌금이죠. 벌금이 지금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로 지금 확정이 됐고, 이것을 엑스알피 토큰으로 납부가 될 것인가 아니면 현금으로 납부될 것인가, 이 사안, 이 두, 두 가지 큰 사안이 현재 쟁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일단 이 벌금 같은 경우는 이 에스이씨 측 변호사가, 이 전 변호사가 지금 이미 현금으로 납부가 됐다라고 지금 밝혔는데, 이것은 에스이씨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이 에스이씨의 입장을 좀 지켜봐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어, 현재 에스이씨 내부에서도 지금 벌금에 관련해서 충분히 이게, 어, 지금 투표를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이 투표 결과를 우리가 꼭 지켜보셔야 됩니다. 현재 투표 같은 경우는 우리 리플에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총 사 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중간에 캐롤라인 크렌쇼 민주당 소속 위원만 제외를 하게 되면은 나머지 세 위원들은 모두 우리 리플에게 우호적인 인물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삼 대 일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투표도 별다른 저항 없이 잘 진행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자, 이번 비공개 회의는 이제 목요일 한국 시간으로는 금요일 새벽 세 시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 오전 중에 어, 결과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제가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여러분께 발빠르게 전달해 드릴 것이고, 여러분도 같이 기민하게 지금 대응을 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티에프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에스이씨 측에서 굉장히 좀 심사숙고를 하면서 계속 지연을 시키고 있는데, 어, 최종적인 마감 기한은 이 시월 십일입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미국 최초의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출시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현재 폴리마켓 분석에 따르면 약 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블룸버그 소식통에 따르면 이 약 구십오 퍼센트까지 승인 확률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현재 이 어차피 올해 안으로 이제 리플의 이티에프는 출시가 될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런 기대감이 벌써부터 작용하면서 자, 기관들의 자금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부터 다국적 기업들이 리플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이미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얼티캐피털, 이 나스닥 상장사인 사우디아라비아의 비보 파워, 그리고 중국의 이 글로벌 결제기업 웨버스, 또 웰지 스택스 등에서 전 세계적으로 리플을 준비 자산으로 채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준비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개인들과 같이 뭐 단타성으로 사고팔고 하는 것이 아니죠. 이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런 움직임들이 계속 전개될수록 리플의 공급량은 줄어들게 되고, 이것은 결국 공급 충격이 가해지게 되면서 리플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 그 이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공급 충격이 계속해서 지금 가해지면서 우리가 어, 삼 달러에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사지 못하는 그런 시기가 곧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삼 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을 때 여러분 여력이 되시는 만큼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선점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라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하고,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 on-chain 데이터 지표를 활용해서 고래 세력들이 언제 빠져나오고 언제 또 들어오는지 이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다가오고 있는 일본의 변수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는 일본의 십 년물 금리가 십칠 년 만에 최고치로 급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번 참의원 선거에서 집권 여당이 과반석 확보에 실패할 수 있다는 전망이 금리 상승을 자극시키고 있고, 자, 실제 야당이 지금, 어, 과반석을 확보하게 될 경우에는 소비세 인하를 지금 추진할 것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결국 재정 지출, 어, 재정 지출의 확대로 이어지게 되고, 그렇게 인플레이션이 오르면서 초장기물을 중심으로 해서 금리 상승 압력이 더욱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금리 상승세가 계속 지속이, 지속이 될 경우에는 자, 우리가 우려했었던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공포가 다시 나올 수 있는, 아, 있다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 것은 어, 일본이 현재 금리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자금을 빌려서 이 고금리 상품으로 투자하는 트레이딩 방법인데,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어, 미국과 일본의 금리 격차가 좁혀지게 되면서 일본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이 굉장히 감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 증시에 들어가 있었던 자금, 어, 일본의 자금이 많이 빠져나오게 되는데, 자, 이것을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현재 지금 참의원 선거 오늘 있었는, 어제 있었는데, 지금 열, 어, 일본의 연립 여당이 참의원 과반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계가 현재 시기가 제로, 굉장히 조금 어수선한 분위기라서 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경고가 다시 한번 불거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작년 칠월달 일본의 금리가 좀 갑작스럽게 올랐고, 그로 인해서 팔월 초에 지금 대폭락 악몽이 있었습니다. 바로 엔캐리 청산 공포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와 우리 코인시장 모두 다 크게 폭락을 했었던 것이죠. 어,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오, 리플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나 크게 폭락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일본의 상황이 굉장히 좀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해서 미리미리 꼭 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하나 다행스러운 부분은 작년 팔월달 사례를 보면은, 어, 한 차례 급락한 이후에 그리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바닥을 다졌고 바로 반등 급등 흐름으로 원상 회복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비중 관리를 먼저 좀 해줘야 되고, 현금 이제 보유 비중을 조금 이제 어, 보유를, 아, 확보를 좀 해주셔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중에 이 청산 공포가 실제로, 어, 전개가 될 경우 이 바닥을 확인하고서 우리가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면서 반등에, 아, 반등을 할 때 이 보너스 수익이죠. 이 보너스 수익을 두둑이 챙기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삼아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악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사실 모르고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손실로 이어지게 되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서 대비를 하게 되면은 더 이상 악재가 아닌 강력한 호재로 삼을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투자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정보이죠. 정보는 곧 돈, 수익과 그대로 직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런 정보들이 실시간 빠르게 공유되고 있고, 어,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타점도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이거 활용하시면, 어, 투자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